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최근 M7 기업들의 성장 둔화와 시장 변화에 대해 다뤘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최근 성장세가 주춤한 M7 기업 중 혼자 25% 상승한 곳은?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메타, 4번 알파벳. 정답은 3번 메타입니다. M7 대부분이 부진한 흐름을 보였지만 메타는 AI 기반 광고 최적화, 비용 절감, 중국 리스크 회피 등의 요인으로 25% 상승하며 차별화된 성과를 냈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